안녕하세요, 루루 여러분. 오늘은 선물 상자를 한번 접어볼게요. 먼저 정사각형 색종이 한 장을 준비해주세요. 삼각형이 될 수 있게 반을 접어주세요. 돌려서 한 번 더 삼각형이 될 수 있게 반을 접어주세요. 꼭지점이 중심에 닿을 수 있게 접어주세요. 끝선이 중간선에 닿을 수 있게 접어주세요. 위쪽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접어주세요. 펼쳐주세요. 돌려서 이번엔 이쪽 꼭지점이 중심에 닿을 수 있게 접어주세요. 끝선이 중간선에 닿을 수 있게 접어주세요. 위쪽도 똑같이 접어주세요. 펼쳐주세요. 이렇게 펼쳐준 다음 안쪽 대각선 따라서 접어주세요. 이렇게 선 따라서 상자 모양 접듯이 선 따라서 안쪽으로 접어주세요. 위쪽도 마찬가지로 선 따라서 안쪽으로 접어주세요.
직선 따라서 안쪽에 넣어주세요. 이쪽도 마찬가지로 대각선 따라서 접어주세요. 대각선 따라서 안쪽에 넣어서 접어주세요. 직선 맞춰서 안쪽에 넣어주세요. 이 상태에서 끝부분 밀어 넣어줄 거예요. 잡고 꾹 눌러서 밀어 넣어줄 거예요. 네모칸에 중간에 삼각형 하나만큼 접어서 이렇게 밀어 넣어줄 거예요. 잡고 꾹 눌러주세요. 이쪽 꾹. 짠! 이렇게 하트 모양 상자가 완성됐어요. 끝이랑 끝이랑 맞춰서 접어주세요. 짠! 이렇게 하나 더 만들면 위아래로 겹쳐서 상자를 만들어주세요. 짠! 멋진 상자가 완성됐어요. 쉬운 상자 접기 한번 접어보세요.